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황금소와 착한 친구들이란 제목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어, 대체적으로 명명품이 많고요. 무명품도 몇 개 있는데 아, 다 특색 있고 괜찮아 보여요. 어, 길러볼 만한 종자들 꽤 있을 겁니다. 예, 가보겠습니다. 예, 일 번은 뭔지 몰라요. 어, 의뢰인께서 뭔지 모르겠대요. 그래서 제가 실눈을 뜨고 째려보고 뭐하고 했는데요. 팻말이 지워져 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여기 요 부분을, 어, 사진을 찍어서 확대를 해보니까 요게 서자 같아요. 서. 그러면 서반일까요? 뭘까요? 지금 현상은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요 배골로 말갛게 있는 뭐 반성이랄까요? 뭐 글쎄요. 이걸 뭐 산반이다 서반이다 그렇게 현상으로 분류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. 뭔가 그 색반이나, 어, 반이 녹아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보여지는 이 친구 저렴하게 갈게요. 일 번입니다. 어, 뭔지 모르는 이 친구 만 원이고요. 물론 택배비는 사만 원 미만은 택배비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다음 이 번은 단심입니다. 단심이 뭘까요? 어, 밴드나 직거래 장터 같은 데 검색해보면 주금화로 나와요. 근데 주금화 단심이 있고요. 주금소심 단심이 있어요. 어, 송길현 씨께서 그 이천사 년도에 등록하셨던 주금소심 단심, 이 친구는 그거예요. 그리고 주금화 단심보다 이게 먼저 등록이 됐던 건데, 음, 지금 이제 그 이천육 년, 이천사 년이니까 뭐 고전 명명품이 됐으니까, 음, 그래서 저도 단심하면은 주금소심일 거다 이렇게 알고 있었거든요. 전에도 단심 한번 해봤었거든요. 음, 근데 지금 뭐 그 도뜰인가 그 검색을 해보니까 주금화로 나와가지고 이게 주금화네 그러고서 이렇게 찍었었는데, 아무래도 이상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했더니 주금소심 단심이라고 하십니다. 주금소심 단심. 음, 전에도 먼저 번에도 그 송길현 씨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, 그 송길현 씨께서 등록하신 작품은 진짜 다 명품이라고 합니다. 어, 그 저희 집에서 그 꽃을 피울 때, 어, 다른 뭐 주금화나 홍화나 다른 거는 거의 그 폐업을 색이 안 나왔는데, 이 저기 그 송길현 씨 주금화라고 팻말 있는 거, 그거는 아주 화형도 좋고 제대로 색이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하는데, 이 주금소심 단심도 명품입니다. 어, 고전 명명품이긴 해도 정말 명품이고, 어, 좀 뒷짝이라 좀 저렴하게 가겠습니다. 예, 이 번 주금소심 단심, 요 친구는 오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산반중투. 무늬 잘 보이시죠? 잘 들었어요, 그죠? 잘 들었고, 두 촉인가요? 어, 요쪽에도, 뒤쪽에 여기도 무늬 들었어요, 그죠? 무늬 들었어요. 확실한 산반중투. 삼 번이네요? 네, 삼 번. 삼만 원 가겠습니다. 사 번은 태극선. 세 촉에 신화요만큼 컸죠? 어, 태극선.
음, 이분이 원래 태극선을 다량으로 재배를 하고 계셨었어요. 어, 그래서 이제, 어, 가끔씩 이제 이렇게 내어주시는데, 지난번 거보다 이게 작이 좀 더 좋고 신화도 하나 더 있고, 어, 지난번 거 사만 원에 나갔죠. 이것도 사만 원 받으면 지난번에 사만 원에 사신 분 되게 속상하시겠어요. 어, 그리고 작도 더 좋고, 어, 예, 사 번 태극선, 사 번 태극선은 오만 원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오 번은 산반복륜화. 무늬도 산반복륜으로 깊게 잘 들었네요. 무늬 잘 들었죠? 여기 보세요. 산반 잘 들었고, 이건 또 호처럼 들었네, 여기는. 그죠? 이쪽은 복륜처럼 있고. 아주 재밌는 친구인데요. 무엇보다도 아주 꽃이 굉장히 좋으네요. 저 사진 보셔요. 좋죠, 꽃. 무늬도 깊고 색상도 뚜렷하고, 어, 의외로 멋진 산반복륜화 같으네요. 이 잎만 보고선 크게 기대를 하는데 사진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. 명품 산반복륜화. 요 친구는 칠만 원 가겠습니다. 다음 육 번은 복륜복색 소심 봉황소. 봉황소. 봉황소라고 황화소심도 있어요. 근데 그 봉황소가 아니고 이 친구는 복륜복색 소심으로 유통되던 봉황소입니다. 어, 사진 보셔요. 복륜복색 소심 맞죠? 어, 근데 아직 저 정도의 그 복색 정도로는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복륜 소심은 확실하고요. 그리고 색감이 좀 들어가는 정도. 어, 그래서 좀 미흡해서 아직 등록은 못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발색 포인트가 어딘지 찾기가 쉽지는 않나 봐요. 아직 등록이 안 되는 거 보면. 그런데 이 친구는 무늬도 잘 들었고 잎도 대단한데 신화에도 무늬 잘 들어 나오네요. 신화에도 무늬 잘 들어 나오고 이 친구는 얼마 갈까요? 지난번과 같이 육 번 봉황소 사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칠 번은 자미부인, 자미부인 수채색설화. 아, 이것도 굉장히 좋으네요. 음, 제가 수채색설화에서 삭가뻥이 최고라고 그랬죠. 음, 이 친구도 그에 버금갈 만큼 아주 좋은 무늬 색상 수채색설화 자미부인 칠 번입니다. 그리고 이제 자미부인이 봄에만 해도 꽤 가격이 꽤 나갔던 것 같아요. 음, 근데 이제 지금은 조금 그 사이에 좀 떨어졌겠죠. 예, 칠 번 자미부인 칠 번입니다. 칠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팔 번은 사군자. 아, 사군자. 산반두화죠. 산반두화 사군자. 어, 제가 예전에 그 산반화를 아주 기가 막힌 걸 캔 적이 있었어요. 화형이 저 정도는 아닌데, 어, 거의 무늬는 저거보다 오히려 더 좋았다랄까요? 그거를 캐가지고 정말 애지중지 길렀었죠. 어, 근데 안 계셔요. 지금 그분이 안 계셔. 그 산반화가 안 계셔요. 그리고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어, 여기저기 뭐 잡지를 봐도 제가 캤던 산반화만큼 좋은, 어, 그런 산반화를 그때 당시에는 보지 못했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 사군자를 사진으로 접해보니까 야, 저거 한번 그때 생각하면서 키워보자 그러고 있었는데 여태 못 키우고 있어요. 근데 오늘 위탁품이 나왔는데 야, 요거 사군자, 저한테는 그런 사연이 있는, 음, 산반화가 이 친구를 굉장히, 음, 갖고 싶게 하는데 사군자가 촉당 한 오만 원은 가는 것 같은데 자기 좀 약하고, 예, 팔 번 사군자 요거는 팔만 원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구 번은 홍화 대한. 이 대한이 그 화형도 좋고 색감이 좋아가지고 아마 웬만한 홍화보다는 요 대한을 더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, 많은 분들이. 어, 음, 뭐 천등이나 홍대왕 같은 그 대단한 그 홍화 거기 정도는 아니겠지만, 음, 그래도 수사나 뭐 삼홍 이런 거보다는 오히려 인기가 좋은 것 같은 느낌상 그래요. 음, 색감 좋고 화형 좋아서 그랬겠죠. 예, 구 번 대한, 요 친구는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십 번은 황금소. 얼마 전까지만 해도 관음과 함께 황화소심계의 쌍벽을 이뤘던 황금소. 아마 관음 이후에 나왔던 것 같죠. 아마 그래서 가격은 관음보다 지금 훨씬 더 높을 거예요. 아마 거의 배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은데 촉당 십만 원 정도 가는 것 같더라고요. 촉당 십만 원 정도 가는 것 같은데 지난번에 세쪽 제가 그 십오만 원에 판매했던 거 있었죠. 그건 자기 조금 약한 듯 해서 제가 십오만 원 했는데, 어, 요 친구는 그거보다 좀 자기 좋고 튼튼하고 그래서 요 친구를 얼마 갈까 하다가, 음, 요 십 번 황금소 요거는 십오만 원에 인사드릴 거예요. 십오만 원에 인사드리는데, 어, 요거보다 비슷한 작이 어디 밴드에 십팔만 원에 안 팔리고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십팔만 원에 안 팔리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황화소심 하면은 황금소, 관음, 물론 최근에 뭐 이제 금난소니 금관이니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뭐 다른 황화소심들이 많이 등장을 했죠. 근데 그것보다는 그래도 아직은 그래도 탄탄하게 안정성 있는 황화소심, 황금소, 요 십 번 황금소는 십오만 원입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착하고 괜찮고 신선한 친구들 꽤 있죠. 비가 슬금슬금 오는데 어디는 또 비 피해가 큰 곳도 있는 것 같던데 또 어디는 비가 안 와서 아주 목마른 그런 강릉 지역 같은 곳도 있고 참 불공평하네요. 아, 참. 그래서 받아들여야 되잖아요. 예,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